안녕하세요. 중고명품 판매 대행 플랫폼 쿠돈의 대표 이경표입니다. 쿠돈은 럭셔리 상품의 중고거래 활성화를 통해 판매자와 구매자 모두의 소비의 가치를 극대화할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저희는 모바일 중고명품 플랫폼 쿠돈을 제공하면서 기존 중고거래 시장의 가장 고질적인 문제였던 구매자의 안전성 확보를 위해 판매자의 상품을 직접 수거해서 검증된 상품만 판매하는 중고명품 판매 대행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중고명품 시장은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삼십조 원에 달하는 시장입니다. 베인앤컴퍼니에 따르면 이 시장은 향후 오 년 동안 매년 십오 퍼센트씩 성장할 것으로 분석되었으며 이미 해외에서는 더 리얼리얼, 베스티에르 콜렉티브, 그리고 포시마크 같은 중고명품 스타트업들이 수천억 규모의 펀딩을 유치해가면서 각 분야의 키 플레이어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의 더 리얼리얼은 이천십구 년 유월 나스닥에 이조 육천억 규모로 상장을 하면서 시장성을 검증했습니다. 국내 중고명품 시장은 글로벌 시장의 십육 퍼센트 규모인 오조 원 규모의 시장입니다. 하지만 연평균 성장률은 삼십팔 퍼센트로 이는 글로벌 평균보다 이 점 오 배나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거대한 시장 잠재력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국내 중고명품 거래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개인 간 직거래에 의존하면서 구조적인 한계에 달했습니다. 중고나라와 같은 개인 간 직거래 플랫폼에서는 선 입금 후 배송이라는 것이 암묵적인 룰로 존재합니다. 여기서 선 입금 후 배송이란 구매자가 먼저 입금을 하면 판매자가 상품을 보내주는 형식인데, 구매자 입장에서는 신원이 불분명한 판매자에게 수백만 원의 돈을 입금해야 하기도 하고 또 그렇게 거래한 상품이 정품이라는 그 어떠한 보장도 없습니다. 이러한 구조적인 문제점 때문에 이천십팔 년도 대한민국에서 발생한 전체 전자거래 분쟁의 이십오 퍼센트가 중고나라와 번개장터에서 발생했습니다. 쿠돈에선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판매자의 상품을 직접 수거한 후 검증된 상품만 판매하는 중고명품 판매 대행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쿠돈은 정말 쉽습니다. 우선 판매자는 별도의 사진을 찍으실 필요도 없이 판매하실 상품의 브랜드와 카테고리만 알려주시면 판매 신청이 완료됩니다. 현재 저희는 서울에 거주하고 계신 고객분들을 대상으로 무료로 방문 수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개수 제한 없이 또 이제 별도의 포장 없이 저희에게 상품을 건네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수거한 상품은 전문가의 검수와 상품화 과정을 거쳐 판매가 시작됩니다. 쿠돈에서 판매 중인 모든 상품은 저희가 자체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안전창고에 보관되고 있기 때문에 구매자는 정품 보증이 된 상품을 간편하게 결제해서 바로 다음날 받아볼 수도 있고, 또 클릭 한 번으로 구매한 상품을 다시 판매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쿠돈의 비즈니스 모델은 판매 완료 시 판매자에게 부과되는 십사 점 구 퍼센트의 판매 대행 수수료입니다. 오프라인 매장을 중심으로 영업을 전개하는 대부분의 경쟁사와는 달리 쿠돈에서는 판매 신청부터 구매까지의 모든 과정을 모바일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경쟁사 대비 최대 오십 퍼센트 저렴한 수수료로 판매자들의 진입장벽을 낮췄습니다. 현재 저희는 의류, 핸드백, 시계 및 주얼리 카테고리를 중점적으로 취급하고 있고 평균 거래 금액은 육십만 원, 거래 건당 약 구만 원의 수수료 매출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천십구 년 팔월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을 처음 런칭했습니다. 그리고 런칭 첫 달 만에 사천만 원 이상의 중고명품이 판매 신청이 들어왔고 그중 마흔한 개의 상품이 판매 완료되었으며 가장 고가의 상품인 경우 오십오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지난 일 년간 쿠돈을 통해 판매되기 시작한 중고명품의 총 가치는 이십사억 원, 이 중 칠백칠십사 개의 중고명품이 거래 완료되었고 최대 오백팔십만 원 상당의 중고명품이 판매되었습니다. 저희는 중고명품 업계에서 오 년 이상 근무하며 자체적으로 정품 검증이 가능한 전문가와 사업이 확장할수록 물류비를 효율적으로 절감할 수 있는 물류 전문가, 그리고 이렇게 가치 있는 쿠돈의 서비스를, 수, 쿠돈의 서비스를 모바일상에 구현할 수 있는 제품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쿠돈은 백화점, 편집샵, 그리고 온라인 직구 등을 통해 일차적으로 소비된 새 명품들을 쿠돈이라는 생태계에 유입시켜 이를 지속 가능하게 순환시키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는 의류와 패션 잡화 카테고리를 중점적으로 제공하고 있지만 추후에는 리빙과 미술품 카테고리까지 확장하여 개인이 소장하고 있는 럭셔리 상품을 안전하고 간편하게 거래할 수 있는 중고명품 거래 문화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이상 Good on Second Hand Luxury 쿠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